이 종말의 가장 큰 특징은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섬김의 고통이 이때에 있다는 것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교회가 점점 하나 돼 나가는 것이 주님의 기도였고 우리 또한 그 방향으로 함께 나가야 합니다. 이 시대의 특징은 십자가의 원수들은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멸망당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고난, 그 금요일에 이 종말의 특징 또 하나를 살펴볼 것인데 그것은 십자가의 승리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믿습니까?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이 승리란 단어에 먼저 초점 맞추지 마세요. 승리 너무 즐거운 거 아니겠어요? 축제잖아요. 어, 너무 귀해요. 근데 십자가로, 십자가로 그냥 승리가 온 게 아니라고요. 십자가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예수님의 그 고통으로, 예수님이 당하신 그 수치, 말로 다 할 수 없는 괴로움, 모욕, 침뱉음, 예수님의 그 죽음, 십자가로 승리, 십자가로. 그런데 정사와 권세, 이, 이 사탄과 그 무리들은요, 착각을 한 거예요. 착각을. 왜 착각을 했냐면요, 이 예수 죽이면, 십자가에서 망신당하게 만들면 이제 그의 모든 말과 그의 모든 사역이 묻혀질 것이고 잊혀질 것이고 눈에 가시 같았던 존재가 사라질 것이고 시원하다, 나사렛에서 자란 것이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헛된 소문을 펴뜨렸는지 하는 그들의 궤가 승리할 줄 알았어요.
그들이 본 것은 십자가가 자기들의 승리를 가져올 줄 알았다니까요. 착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한 면만 봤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고통당하고 찢김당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인성만 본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나는 하늘에서 온 존재라고 했는데, 그 신성을 귀로만 들었지 분명하게 인식을 못한 것이에요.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가지신 예수 맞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신성을 가지신 영원하신 존재인 것을 이들은 믿지 않았어요. 우습게 여겼어요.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그것을 흘려보냈다가 육신으로서는 죽음을 당했으나 하나님의 아들을 누가 죽음으로 막으리요? 하나님께서는 살아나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인간적인 실패 같았으나 누구도 그를 죽음 아래 영원히 갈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사실 수밖에 없고 승리할 수밖에 없으니 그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러므로 이 십자가는 고난이 있으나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마침내 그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승리는 패턴이 있어요. 패턴이. 어떤 패턴이냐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주어진 십자가 승리의 패턴이 계속되는 것이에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지금 이 원시복음, 그러니까 오리지널 원복음, 첫 복음이 여기서 전해지는 십자가의 복음이, 이 마귀와 예수님과의 여인의 후손 그리스도와의 그 전쟁이 있을 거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인의 후손은 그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이 뱀의 후손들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고, 피 흘림이 있어요. 서로. 예수님의 발꿈치 상하는 것이 뭐 가볍다는, 십자가 가볍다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고통이지만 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당한 그 엄청난 고통, 거기에 더 엄청난 것으로 저들에게 고통을 안겨준 것이에요. 이게 십자가의 구도예요. 사탄은 결정타를 맞는 것이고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 있듯이 머리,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이 패턴이요, 계속 이어지는 것이에요. 머리를 밟는다, 목을 밟아 누른다. 이것이 바로 발로 밟는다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의 패턴인데 역사에 반복됩니다. 여호수아와 그의 군사들이 가나안 왕들을 섬멸할 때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군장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가까이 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군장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더불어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라고. 목을 발로 밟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십자가 예수님의 방법이었고, 그를 따르는 함께 십자가의 승리를 기대하고 소망한다면 원수를 목을 발로 밟고 머리를 발로 밟는 패턴을 이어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아멘. 밟는 거예요, 밟는 거. 이게 십자가의 승리의 방법입니다. 왜 이 발로 밟는 것이 중요하냐? 왜 이것이 이 역사에서 계속 이게 반복되는 승리의 방법이냐? 이것은 창조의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왜 이 발로 밟는다는 것이 중요할까? 창조의 원리가 거기에 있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로부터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사람이란 어떤 존재냐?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천사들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다른 모든 것들은 그 발 아래 있어요. 발 아래. 이게 원래 창조의 모습이에요. 이 발 아래 있는 것, 하나님과 천사 외에는 다 다스리고 발 아래 두는 것이, 이것이 인생에게 주어졌던 원래의 구조의 모습인 것입니다.
발 아래 있어요, 발 아래. 근데 이 마귀가, 천사 중에 하나였던 이 마귀가 자기 위치도 굉장했는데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했던 이 마귀가 떨어지면서 이제 더 처참하게 사람과 그 관계 속에서는 그것은 아니었거든요. 원래 하나님 가까이서 섬길 수 있었던 존재였거든요. 근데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꿈꿨던 그 하나님같이 되려는 그 보좌는커녕 저 밑에 떨어진 것이에요. 근데 이게 교활하다고요. 이게 천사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그 남아있는 능력이 있다고요. 그래서 깨어가지고 인간의 발 위로 올라가 버리자. 인간의 발 위로 차고 올라가자. 우리가 왜 여기서 밟혀야 되느냐? 온 만물들아, 우리 이럴 것 아니다. 차고 올라가자. 거꾸로 바꾸는, 거꾸로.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만들고 이 만물을 섬기게 만드는 거예요. 짐승을 섬기고 돌을 섬기고 물 떠놓고 물 한 그릇 떠놓고 자라게 만드는 무지몽매한 인생을 만든 것이, 다스리고 발 아래 있는 돈을 섬기게 만드는 것이, 사상을 섬기게 만드는 것이, 이게 엉클어진 구조가 된 것이에요. 엉클어진 구조가 발 아래 다 두게 되어 있고 사탄도 그 아래서 짓밟혀야 될 존재인데 이게 간교하기 때문에 발 아래서 탈출하자 하고 머리를 들고 나오는 것이 이 마귀, 마귀. 이런 구조 때문에 계속 발로 밟는 것, 발로 밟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승리의 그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세요. 오늘 본문도 그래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사탄은 부활의 아침에 정수를 맞았지만 아직까지 구원의 백성들이 그 수가 차고 이방의 모든 자들이 다 들어올 그때까지 이 마귀는 상한 대로 있지만 아직까지는 공중권세를 잡고 있다니까요. 아직까지는 세력을 그대로 피고 있다니까요. 아직까지 남아있는 힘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마귀가 그렇게 아직까지 준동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의 말씀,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지금 이 마귀는 결정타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구원이 시작됐으나 완성되지 않은 이 구조 속에서 자기의 힘이 있는 줄 알고 할 수 있거든 믿는 자라도 끌고 가려고 그렇게 공중에서 설치고 있는 것이 이 사탄인 것이.
이것을 발로 밟아버리는 것이 교회가. 그냥 놔두면 내 마음에서 차고 올라와서 내 마음에 평강을 갖다 주지 못해요. 가만 놔두면 이 마귀가 가정에 차고 올라와서 끌고 다닌다니까요. 불순종의 영이 되니까요. 그래서 그 평화를 깨트린 거예요. 잠시만 틈 놔둬보세요. 부부 사이에 이 마귀가 탁 머리를 들고 올라와요. 머리를 들고 올라와서, 아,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 거룩한 이 성금요일인데, 어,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부활인데 막 싸움과 분란이 나게 만드는 것이 고개를 딱 차고 올라와요. 여러분 방심하지 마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 사순절 그대로 굉장히 정말 하나님의 군사답게 쫙 밀고 나왔어요. 마귀가 이야 놀랬다 놀랬다. 근데 아직까지 안 도망간다니까요. 아직까지 남아있어. 이틀 남아있어. 이틀 남아있어. 지금 틈 보고 있어요. 틈 보고. 이샥 머리를 들고 지금 막 우리 사이에 올라와서 성도와 성도 사이에 분란을 일으키고 여전히 이 사순절 고난의 주님을 따라가는데도 원망의 영을 일으키게 만들고 불신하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고, 이 마귀가 사탄이 머리를 들고 다닌다니까 아직까지요. 구원은 시작됐으나 완성될 그때까지, 하나님 나라는 시작됐으나 완성될 그때까지 아직까지 자기 찬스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들어가기 전에, 저 무저갱의 그 처참함에 이르기 전에 내가 할 수 있거든 교회를 분란시키리라, 나라를 분란시키리라, 사망의 영을 몰고 와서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얼마나 슬픔을 아, 가져가, 갖다 주었습니까? 이 마귀를 보세요. 평화를 깨뜨리는 것이에요. 학교의 평화를 깨뜨리고 나라의 평화를 깨뜨리고 교회의 평화를 깨뜨리고 가정의 평화를 깨뜨리고 심령의 평화를 깨뜨리는 거예요. 이 마귀가 아직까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이 뭐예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예수님의 패턴, 십자가의 패턴인 것입니다. 십자가 고난이 있어서 승리가 온 것입니다. 자기 희생이 있어서 이것이 온 것입니다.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승리하였다가 아니라 십자가로 승리하였다. 이 십자가에 달리신 인성은 아픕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도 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를 끌고 다니, 우리 갖다가 막 누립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인성을 아직 죽을 몸을 갖고 있으나 우리는 이미 영생의 존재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피할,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피하는 것처럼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있다가 우리 존재를 잃어버리고 다닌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사탄이 준동하면 평강이 없는 거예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사탄을 이긴다는 것은 평강을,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요. 그리고 주 예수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에요. 내 힘으로는 안 돼요.
내 힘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힘 주실 줄 믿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내 힘으로 절대 못 이겨요. 제가요, 초등학교 때 어린이 교통대에 들어가서 어린이 교통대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모자하고 완장 하나 주더라고요. 야, 뭐 세상 다 얻은 것 같아요. 호루라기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가르쳐주고요, 그 우리 경찰 아저씨들이 가르쳐주고 실습을 시키는데요, 놀랬습니다. 어린이지만 그 경찰이 옆에 있고요, 모자 쓰고 완장 차고 호루라기 또 가니까 차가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서는 거예요. 어, 어머 놀래라. 가고요, 서요. 어떻게 됐습니까? 저로서는 그게 감당할 자리가 아닙니다. 경찰 아저씨가 함께 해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 위치를 세워줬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그래가지고요, 거기서 배운 기술이 있어가지고 제 그 모교회가 신설동에 있는 창신교회인데요, 그 신설동 로타리도 커요. 그 스케이트장 있는데 로타리 컸는데 거기 어느 날 불이 다 나가서 전기불이, 이게 신호등이. 그런데 제가 가운데로 뛰어나간 거예요. 뛰어나서 교통정리하는데 누가 또 막 호루라기 하나 갖고 와요. 호루라기 갖고 와서 제가 거기서 교통정리했어. 딱, 딱, 딱. 그래서 경찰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딱 들어갔어요. 바로 교회로 들어갔어요. 경찰 두 명이 따라왔어요. 당신 뭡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 교회 청년입니다. 아, 제가 도와줬는데 교통질서를, 이게 뭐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 청년입니다 하고 딱 쳐다봤더니 가더라고요. 우리는 어린아이 같은 존재입니다. 예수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 어린아이 그 모습으로 나가면 다 지는 거예요. 그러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세요. 이것이 연습이 돼야지 결정적인 순간에 다 가는 거예요. 이 권세를 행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매일 비실비실하게 하고 나는 어린아이다, 못한다, 나는 못한다. 결정적 때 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작은 것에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했는데 평강의 하나님 잊어버리고 주 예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십자가의 원리를 잃어버리고 나 혼자밖에 없다고 생각하면 지지요. 공중권세 잡았는데 그것을 머리를 발로 밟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의 은혜요, 십자가의 희생이 있을 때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작은 것에 승리해야 큰 것에 승리하고 작은 것에 잘 익숙해야 큰 일을 하는 것이에요. 미숙한 자가 항해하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수백 명의 영혼을 책임진 미숙한 자, 미숙한 자가 그 일 파도를 갖다가, 파도도 아니죠, 출렁하는 거, 거기에 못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공중권세 잡은 자가 얼마나 아직까지 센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이기겠어요? 준비되지 아니하고 십자가로 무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능력을 덧입지 아니하고 주 예수의 은혜를 우리가 덧입지 아니하고 나가보세요. 백전백패.
말 한마디도 쓰러지고 시험 들고 그러는 거예요. 조그만 거 하나에도 시험 드는 것이에요. 그냥 우리 안내원들 얼마나 밖에서 추워서 이렇게 합니까? 일로 돌아오라는데 자기가 들어가고 싶은 길이 아니에요. 근데 자꾸만 이래. 막 그런 거 하나에 시험 들고 말이죠. 어이없는 일이 왜 있냐면, 마귀가 틈을 보다가 네가 사순절이야, 네가 무슨 고난의 주님을 따르는 제자야, 두고 보라고 한마디면 너는 박살날 거야 이러고 있는데, 든든하게 준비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나가서 마귀의 밥이 돼서 끌려다니는 비참한 눈 빠진 삼손, 머리 잘린 삼손, 연자맷돌의 삼손의 그 모습이 교회의 모습이 되고 성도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십자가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권세를 가지고 이 공중권세 잡은 원수들을 발로 밟아서 승리의 기쁨이 가득 차고 최후의 승리가 있을 때까지 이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전진하는 우리 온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